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 난치병 통풍 완치 사례 하나, 그리고 바로 수술 권유받은 내치질 3기에서 4기로 넘어가는 과정, 자연치유 완치 사례 두 가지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통풍은 39세 때쯤 처음 왔어요. 운동하고 그 후라 접질렸으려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붓는 게 예사롭지가 않고 통증이 너무 심해 바로 정형외과 가서 엑스레이 찍었는데 뼈에는 이상 없다고 접질린 것 같으니 약 먹고 주사 처방, 며칠 지나면 괜찮아진다 하여 안심하고 집으로 와서 밤새 통증이 더 심해져서 밤잠 설치고 아침에 병원 문 열자마자 이번에는 한의원으로 가서 진단받으니 통풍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당시는 통풍이 대중적인 병이 아니라 생소해서 잘 몰랐을 때라 피검사한다고 피 뽑고 그리고 집으로 왔어요. 엄청난 통증과 싸우며 인터넷으로 통풍을 한번 검색해보니 일명 황제병, 잘 먹은 만큼 몸에서 걸러내지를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신장이 약해서 요산이 체내에 쌓여 이 결정체가 몸에 취약한 관절을 공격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심장에서 먼 관절, 발목 같은데 통증을 10초 간격으로 바늘로 찌르는 것보다 통증이 너무 심해 아주 자지러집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태어나서 욕이란 욕은 그때 저도 다 한 것 같아요. 한의원에서 피 뽑고 결과가 나왔는데 요산 수치가 7, 6 이상이면 통풍으로 진단 내리더라고요. 한약을 지어줘서 그거 먹고 먹었는데 효과가 별로 없고, 양방 가가지고서 이제 한방에서 이제 통풍 진단 받았다고 얘기하고 약 좀 처방해 달라고 져주더라고요. 이후에는 통풍이 온다 싶으면 먼저 가서 주사 미리 맞고 약도 미리 타가지고서 먹고, 통증이 심하니까 걷지를 못하니까 일단 걷지를 못해요. 먼지 그냥 발목이 좀 뻐근하다 싶으면 얼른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여지 없어요. 다음날 통풍 그대로 와요. 병원마다 현대의학으로는 치유가 불가능하고 약만이 가능하다고 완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통풍 전문이라는 곳은 많이 다녀봤는데 역시 똑같은 말만 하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식물로다가 좀 좋다고 그래서 아스파라거스하고 개다래 같은 거 포도주에다가 양파 썰어 담가서 먹는 것까지 이 방법 저 방법 많이 해봤는데 뭐 특별한 그렇게 효험은 없었어요. 그러던 찰나 이제 손목하고 무릎하고 발목이 이제 자꾸 너무 아파와서 검사를 한번 또 받아보니까 그것도 퇴행성 관절염 겸 통풍성 관절염이라고 그걸 또 진단 내리더라고요. 뭐 무릎에 물도 차고 좀 발목 복숭아뼈가 뭐 기형적으로 이제 부풀어 오르고, 무릎 옆에 팔꿈치 이런 데도 막 이게 약간 뼈 있는데 관절 있는 데서 막 빠져나와요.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이게 통풍 요산 결정체라고 하더라고요. 딱딱해요, 돌마냥. 그래서 한 군데 내가 한 군데는 절개해가지고서 빼냈어요. 한 통풍으로 관절염까지 진행된 것을 알았어요. 완치는 없다고 한방 양방 같은 얘기 약만 의지하고 살던 중 정기검사에서 뭐 고지혈증이라고 또 그것도 약 처방 또 내리더라고요. 이래서 약이 좌우지간 4가지로 늘었습니다. 4가지로 한 10년, 15년 뭐 이렇게 약 먹은 게 추가돼서 4가지로 만성 소화장애 해가지고 4가지로 이때까지 일단 늘었어요, 약이. 이게 약을 계속 먹고 이렇게 복용하다 보니까 다른 병을 자꾸 유발하는 것 같더라고요, 느낌에. 책을 하나 이렇게 보던 중에 소금이 당뇨하고 염증하고 소화 통풍 잡는다고 언급이 많이 나와가지고서 여러 책을 이제 구입해서 이제 보기로 했어요. 통풍 환자는 신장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소금이 신장을 더 고염식으로 가면 망친다고 현대의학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책에서는 또 거꾸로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이제 결단을 내려야 되는데 결단 내리기까지 과정이 조금 약간 겁도 조금은 사실 나더라고요. 근데 뭐 15년간 망가진 거 한번 갈 때까지 가보자. 방향 전환을 했어요, 그냥. 저염식 버리고 고염식으로 바꾸자. 일단 뭐 고염식으로 가던 중에 10개월 정도 지나서 일단 만성 소화장애를 거의 20년간 약을 먹었는데 그게 거의 잡히더라고요.
효과가 그냥 바로 한 두세 달 만에 난 것 같아요. 긴가민가 했는데 진짜로 잡히더라고요. 그리고 뭐 한 이제 2년, 한 통풍은 한 2년, 2년인가 3년까지고 간 것 같아요. 조금 조금씩 이제 시점이 길어졌지, 그 오는 시점이. 그래서 통풍도 거의 한 3년 단계까지 갔을 때는 완전히 완치가 됐어요. 통풍이 진행된 게 없어요, 지금까지도. 통풍이 없어지면서 관절염까지 같이 이게 없어지더라고요. 관절염도 사라졌어요, 같이. 기적 같은 이야기지만은, 평생 약만 먹을 거라 생각했는데 소금 하나가 깬 거지. 또 다른 그 인생을 한번 살아보라고 기회를 준 거 아닌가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때부터 뭐 현대의학 불신이 많이 생겼죠. 뭐 그 하나하나 의심해 보니까 현대의학이 다 허점투성이고 책을 보니까 너무 아이러니하니 이게 뭐 여기다가 내 몸을 맡겨가지고서 내가 완치시킬 거라고 생각했다는 자체가, 이게 내가 책을 읽고서 너무 바보스러웠다 내가. 어차피 이 사람들은 우리가 불행해야 먹고 사는 구조인데, 응? 이 사람들이 나를 완치시키면은, 응? 자기들이 파산하고 직업이 없고 생계가 위태로운데 과연 나를 완치시키겠느냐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좌우지간 홍보에 많이 놀아난 거 아닌가 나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좌우지간. 이게 세 가지가 다 어지간히 완치 단계에 하나가 완치됐고 두 개가 완치 단계에 받으니까 내치지 3기 4기에서 3기 4기로 가는 과정이다. 그래서 빨리 오늘 당장 입원해야 된다고 이렇게 의사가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뭐 준비도 안 하고서 뭐 바로 어떻게 입원합니까? 나도 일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일단 그 의사분한테 지금 안 되고 며칠 있다 오겠다고. 그러면 지금 안 하고 그저 미루면 어떤 현상이 나냐 그랬더니 나중에는 자기가 수술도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겁을 많이 주죠. 뭐 일단 그때만 해도 약간 내가 불신이 있어서 의사들 말하는 거 전 믿지는 않아요. 그냥 이 사람들도 공포심 마케팅 그런 영업 전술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일단 뭐 증상은 없는데 탈장이 심해서 항문 보면 그런 거랑 똑같은 현상이에요. 좌우지간 뭐 그 변 볼 때 너무 불편하고 일단 뭐 그 비데가 없는 곳에서는 뭐 그 대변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좀 안 돼요. 너무 불편하고 그래서 이것도 뭐 치유로 한번 나만의 치유법으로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서 뭐 쑥으로 갔다가 해가지고서 그 좌변기, 그 이동식 좌변기 이렇게 사가지고 따뜻한 물로 해서 담궈서 이런 것도 좀 해보고 많이 했는데 그것도 역시 뭐 조금의 효과는 있었는데 뭐 완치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고, 그러다가 우연히 내가 이제 운동을 갖다가 항문 조이기, 그냥 괄약근 운동 그런 비슷한 운동을 했어요, 제가. 그 운동 하는 와중에 이게 없어졌어요. 근데 이 운동은 집에서도 해도 돼요. 집에서 이런 거 혹시 내치질 있으신 분 앉아가지고서 괄약근 운동보다는 서가지고서 다리를 갖다가 일자로 만드세요. 일자로 만들고 옆으로 11자가 아니고요. 앞뒤로 일자로 만드시고서 그런 다음에 허리를 갖다가 앞으로 최대한 밀으세요. 밀고 가슴 열고. 그러면 괄약근 쪽이나 이쪽으로다가 조임 이게 상당히 강하게 들어갑니다. 예. 요거를 갖다가 서서 계속 해주시면요, 요게 진짜 없어져요. 제가 일단 요렇게 해서 일단 나왔으니까, 요거 일단 추천드려요. 그렇게 하시면 수술 안 하고도 이게 수술하신 분들도 후기 인터넷에 한번 내가 검색해 봤거든요. 나도 수술하려고 너무 불편해 가지고서 아 수술 이거 꼭 해야 되나, 사실 싫지만은 이건 또 그냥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많이 갈등했는데, 인터넷 검색하고 또 아시는 분이 얘기하는데 이게 수술하신 분들이 후유증이 뭐냐면 걸어 다니면서 자기도 모르게 똥을 싼다고 하더라고요. 걸어 다니면서. 그래, 이게 보니까 원인이 보니까 뭐냐면 괄약근 부분이 일단 절단된 거잖아요. 절단돼 가지고서 거기가 좀 신경이 잘려나가면서 감각이 무뎌지고 하니까 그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내 추측인데 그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후에 나는 일단 수술하는 거는 일단 무조건 나는 포기했어요. 포기하고 이 방법이든 저 방법이든 다른 방법으로 무조건 낫고자. 그래서 일단 운 좋게 이렇게 해서 완치시켰습니다. 일단 내 병 현대의학에서 고치지 못하는 난치병 세 가지는 일단 완치시킨 거고요. 그리고 수술 권유받은 거 요것도 일단 완치시켰으니까 네 가지는 일단 다 완치시켰어요. 그리고 고지혈증 그 약은 그 후에 내가 건강검진을 안 받기 때문에 먹질 않아요. 믿지도 않지만은. 그리고 내 일단 병력은 요걸로 마치고, 또 하나 이제 덧붙이자면 혹시 주변에 어르신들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심하게 아시는 분 있으면 요거 한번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우리 어머니가 65세 때쯤에 관절염이 너무 심하게 오셨거든요. 병원이라는 것은 사실 다른 걸로는 가본 적이 없어요. 우리 어머니는 너무 건강하게 사셨고, 요거 때문에 물이 일주일에 한 세 번씩 병원 가서 물을 빼고, 그러고서 그 물리치료 받고 주사 맞고 이렇게 오시고 이걸 반복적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우리도 사방팔방 어머니 모시고 병원 좋은 데 이렇게 다녀봤는데 결국은 못 낫겠어요. 그냥 병원에 의지하고 사시다가 어느 날 집에 갔더니 피트병에 무슨 뿌리를 갖다가 잔뜩 세네 개 이렇게 담아놨더라고요. 이렇게 그게 뭐냐고 했더니 그 달맞이 꽃에 이게 소주를 부은 거예요. 소주를 부어가지고서 그걸 저녁마다 이제 한 잔씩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어디서 얘기 듣고 하시냐 그랬더니 그 같이 그 병원 다니시는 분 누군가가 그렇게 해서 나섰다고 알려줬나 봐요. 그래서 엄마가 이것도 그 민간요법으로 해가지고서 그 자연에서 이렇게 길가에 그 달맞이 꽃 많잖아요. 그 뿌리만 해가지고서 그 물로 싹 씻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페트병에 넣어가지고서 술을 담아서 드셨거든요. 기적이요. 진짜 말 그대로. 진짜 감쪽같이 없었어요. 혼자 이렇게 일어서지를 못 하셨거든요. 그냥 한참 그 벽이나 뭐를 잡고서 일어나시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 후에는 너무 건강하셔가지고 걷는 것뿐만 아니라 막 머리에다 이고 이런 걸 너무 그 자유롭게 이제 하시고, 그러고 이제 97세까지 진짜 그 병원 한번 신세 안 지고 그 후에 그러고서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이런 분 계시면 꼭 제가 추천드릴게요. 예, 그 달맞이 그 들에 가면 이런 길가에 달맞이 꽃 있어요. 그거 뿌리 깨끗하게 씻어가지고서 소주 담으세요. 소주 담아가지고서 저녁에 한두 잔씩 이렇게 드시고 주무시라고 하세요. 이게 달맞이 꽃이 그 쉽게 얘기하면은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요가 효과가 대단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은 이만 마치기로 하고, 여러분들 자우지간 그 저마냥 10년, 15년 이렇게 약 드신 분들 계시면 현대의학은 절대 그 치유 못합니다. 이거 제가 알아요. 치유 못해요. 있어도 안 할 겁니다. 방법을 바꾸세요. 방법을. 그러면 완치시킵니다. 근데 나는 결과적으로는 본인들이 낫고지는 못하는 난치병을 세 가지를 완치시켰잖아요. 그걸 너무나 많은 분들한테 알리고 싶고, 그 고통에서 벗어나 나시라고 이왕이면. 그래서 방식만 바꾸면 얼마든지 낫는 거고, 원래 그 난치병이라는 거는 거의 없대요. 암 이런 거 그 일부분 빼놓고는 다 그 완치가 가능한 거랍니다. 예. 근데 현대의학에서 사실은 이걸 갖다 돈벌이용으로 사실 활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그냥 말려들지 마시고, 내가 어디 아프면 여기저기 책도 많이 보시고 정보 찾아가지고서 그런 다음에 내가 완치를 본인이 완치시킬 생각을 하세요. 내 몸을 누구한테 맡깁니까? 본인이 더 잘 알잖아요. 약을 나도 신물나게 먹었습니다. 10년, 15년, 20년 이렇게 뭐 먹었으니까 그거에 너무 의지하지 마시고 혼자 공부하면 정보 찾고 하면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책을 요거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그런 다음에 마치겠습니다. 요건 그 소금등이고요. 이 소금등이 왜 좋으냐면 집에 혹시 공부하는 학생들 있으면 요거 그 책상에 하나 놔주세요. 이거 이렇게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 그리고 안방 같은 데도 무드등 요걸로 대체해 놓으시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거 의사의 반란, 이거 신우섭 씨 그 우리나라의 의사분인데 이분도 참 용기에 찬사를 보냅니다. 대단합니다. 이분도 그 의대 나오셔가지고서 6년 동안 고생하고 병원에 배치받아가지고서 병원에서 근무하는 중에 그 선배 의사들한테 환자를 자꾸 양성해야, 응? 우리 병원에 도움이 되니까 이걸 너무 강조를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는 책에서 배운 거와 와서 그 생활해 보니까 뭐 환자를 갖다 내 몸같이 돌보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뭐 돈벌이로다가 이걸 자꾸 강요를 하더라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이 사람이 확 깬 거죠. 이 사람은 나와가지고서 의사직도 그만두고 그런 다음에 다른 일 하다가 지금 다시 이제 그 본인이 그 이제 병원을 조그맣게 차렸어요. 차려가지고서 오시는 분들한테 약을 다 끊게 만들거든요. 이분이 요분 책 한번 필히 한번 읽어보세요. 좋아요. 그리고 요거 그 암치료 살해당하지 않는 그 7가지 방법, 곤도마코토 선생님. 아, 나를 갖다가 진짜 여기까지 오게 뒤통수를 후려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아, 너무 존경스럽고, 나중에 일본 가면 꼭 한번 내가 그 한번 찾아가려고 그런 생각도 있어요. 나를 지금 여기까지 오게 만든 초가 된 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그 짠맛의 역시나 소금이죠. 이분도 이 부부가 그 병 때문에 고생을 엄청 많이 했어요. 많이 하다가 결과적으로는 모든 거 다 끊고서 나마냥 그 여기 보면 여기 나오죠. 요 내용이에요. 요거 여기 보이시죠? 예, 예. 그리고 나는 암이 고맙다. 이분도 역시 뭐 그 암이 걸렸는데 그 슬기롭게 극복하신 분이에요. 요 책도. 그러고 아, 내가 이거 완전 사기고, 사기. 고혈압. 고혈압 환자가 대단하죠, 우리나라. 그죠? 아, 고혈압은 나도 할 얘기가 많은데 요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고혈압 환자분들 약 드시면 안 됩니다. 이거 이런 얘기하면 뭐하지만은 아, 진짜 다 구라에 구라 진짜.
뇌졸중? 뇌졸중이요. 정상 혈압에서 다 뇌졸중 오는 거예요. 뇌경색으로. 그러니까 그거 알고 계세요. 뇌졸중은 정상 혈압에서 다 온다. 왜? 펌프가 약해서 끝까지 피를 못 보내. 그러니까 뇌경색이 뭡니까? 응? 위에까지 못 미니까 거기서 피가 굳는 거예요. 혈관에서 굳어가지고 굳은 자리 그 밑에서 터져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뇌경색이 지금 뇌졸중에서 뇌경색이 90%라잖아요. 응? 그러고도 지금도 이걸 갖다가 혈압약을 먹으라고 지금, 이거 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요거 책을 읽어보시던가 다른 걸 보세요. 다른 걸 보셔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다 하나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임상실험 한 것도 있고 추적조사 한 것도 있고 많으니까 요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통의 비밀, 요것도 역시 내 마음이 만들어내는 거, 모든 것은. 그리고 요거는 그저 내가 코로나 터졌을 때 요 가장 먼저 그 책을 구입한 건데 이것도 상당히 도움돼요. 또 이제 조금 이따 추우면 또 코로나다 뭐다 감기인데 또 뭐 확대시킬 거 아닙니까? 요런 거 한번 보세요. 보시고서 백신을 맞던 안 맞던 본인 의지대로 가시고, 저는 뭐 백신 이랬던 저랬던 다 거부한 사람이니까 요런 거 한번 보세요. 그럼 왜 그 백신이 무용지물인지 아마 조금 이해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거 햇빛의 선물, 요것도, 요거 여러분들 햇빛 차단하려고 그 선크림 같은 거 바르고 뭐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여기 보면 이분이 아주 솔직하게 다 모든 걸 여기다 담아냈어요. 보면 공포 심어주고 선크림 팔아먹고, 선크림이 또 피부를 다 망가뜨려요. 선크림이. 이 햇빛은 햇빛을 받아가지고 피부가 망가지는 거는 그렇게 없대요. 근데 선크림이 그게 피부를 다 망가뜨려 놓는답니다. 요거 보시고, 그러고 이제 맨발로 걸어라 박창동 씨가 이제 책 쓴 건데, 여기도 보면 맨발로, 나도 그저 맨발로 걷는 걸 많이 해요. 비포장도로 같은데, 흙이 있는 곳에서는. 요거 왜 맨발로 걸으라고 하냐면, 우리 몸은 전압이 있어요. 전류가 흘러요. 전류가. 그죠? 그래서 정전기 일어난다고 하잖아요. 많게는 200밀리볼트하고 1000밀리볼트까지 흐른다는데, 병 있는 사람은 1000밀리볼트 이상 흐른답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 어스시켜서, 어싱이라고 하는데, 어스시켜서 빼줘야 돼요. 땅으로다가.
알죠? 그래서 그걸 빼줘야 되는데, 그게 우리가 계속 신발 신고 다니니까 이걸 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활성산소도 만들고 이랬던 저랬던 이게 맨발로 걸어가지고서 여기 보면 말기 암 환자들 난치병 다 완치되는 거 너무 많아요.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 보시면 다 치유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현대의학 믿지 마시고요. 현대의학 고치지도 못하는데 왜 그걸 자꾸 거기다 맹신합니까, 진짜. 뭘 고쳐야지 뭐 맹신을 하지. 응? 맨날 뭐 약이나 먹으라고 하고 치유 방법 없다고 하고, 왜 현대의학에서 치유 방법이 없어? 자기들이 맨날 현대의학이라고 하면서. 응? 그리고 요거는 커튼 뒤에 사람들이라고, 이 책은 못 구합니다. 내가 코로나 딱 터졌을 때 이걸 갖다가 살려고 서점을 뒤졌는데, 없어요. 없어서 나중에 간신히 어디서 구했거든요. 요 내용이 뭐냐면 코로나 우리가 터지기 전에 5년 전에 쓴 책이에요. 여기 뒤에 보면은 코로나가 중국에서 터져가지고서 20개국 20몇 개국 발발해가지고서 확대시켜가지고서 어떻게 어떻게 간다. 이 코로나가 진행된 게 여기 다 있어요. 이거 5년 전의 책인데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거 계획서입니다. 계획서. 이건 예언서가 아니에요. 계획서입니다. 이거 기회 되면 중고 책방이든 어디든 일반 서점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보시면 이거 도움 많이 됩니다. 이거. 5년 전에 이미 코로나를 갖다가 이렇게 확대시킨다는 걸 갖다 이런 데 다, 응? 책까지 내놓고 막 안타깝습니다. 아버지가. 네. 자, 요렇게만 보셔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 고혈압, 참, 이 고혈압은 이건 나도 할 얘기가 많은데, 고혈압은 핀란드에서 500명 추적조사한 게 있어요. 여기 보면 500명 추적조사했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70대 80대 잡순 양반들 500명을 갖다가 놓고 혈압이 180대신 분도 있고 120대신 분도 있을 거 아닙니까? 지금 정상이라고 하는 그런 혈압 가지신 어르신 아니면 고혈압 가지신 어르신 분리해서 딱 추적조사를 한 거예요. 5년간인가 이렇게. 근데 다 죽어나가는 게 정상 혈압에서 다 죽어나가요. 고혈압에서 죽는 게 아니라. 응? 너무 웃기잖아요? 정상혈압 이런 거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무슨 정상혈압이에요 이게. 응? 뇌졸중 공부 심어주고서 자꾸 약 먹으라고 하고 혈압 낮추고, 혈압 낮추는 거 아니랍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혈압 낮추면 이거. 응. 피를 말초신경까지 밀 수가 없어요. 그럼 손발 저리고 어지럽고 그렇잖아요. 올리려면 어떻게 돼요? 펌프질을 심하게 하지. 팍팍팍 치야지. 나이 먹을수록, 나이 먹으면 혈관도 느슨해지고 해가지고서 이게 펌프질을 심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70, 80이면 170이 정상 혈압이라고 다 나와요.
그래서 혈압이 이건 우리가 몸이 알아서 조절하는 거예요. 조절. 그래서 우리도 막 힘들게 일하면 막 혈압이 높아지잖아요. 그게 왜 그러는 건데요? 운동 심하게 하면 왜 혈압이 올라가죠? 왜? 맥박수가 왜 올라가고? 응? 그냥 몸이 알아서 그걸 해주는 거예요. 산소 공급해주느냐고. 응? 피를 전 구간에 다 이렇게 돌게 해주느냐고. 그걸 갖다가 그 혈압이 이렇게 알아가지고서 뭐 130도 되고 170도 되고 이렇게 하는 건데, 뭐를 정상혈압이라고 뭐가 이거 지금 130 정상혈압이요? 앞으로 이제 약 안 팔리고 돈벌이 안 되면 어디까지 내려간다? 120, 110, 100, 90 이렇게 내려요. 틀림없습니다 이거. 인간의 탐욕은 끝이 없다. 여러분들 말려들지 마세요. 그러고 늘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아프신 분은 꼭 저처럼 이렇게 많은 거 찾아보시고 그런 다음에 나한테 맞는 걸로 가세요. 어차피 현대의학은 못 고쳐요. 안 고쳐주고. 빨리 깨이셔야 돼요. 자부지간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프지 마시고 늘 건강하시길 내가 기도드릴게요. 감사합니다.